오늘은 전국이 맑고 포근한 봄 날씨를 보인 하루였는데요. 내일도 전국이 맑겠지만 아침 기온은 일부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영하권 추위를 보이며 쌀쌀하겠으니 옷차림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특히 내륙을 중심으로 밤낮 기온차가 십 도 이상 크게 나겠습니다. 환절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중국 산둥반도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맑겠습니다. 다만 일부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아침 기온이 영하권을 보이는 곳이 있겠고 밤낮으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으니 환절기 질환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전국 곳곳 건조특보가 발효되며 대기가 매우 건조한 요즘인데요. 산불 등 각종 화재 사고에 각별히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한편 한 주의 시작인 내일도 밤부터 국외미세먼지의 유입으로 인해 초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게 나타나는 곳이 있겠으니 외출하실 때 최신 미세먼지 정보 참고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주 초반에는 맑은 날들이 이어지겠고 이후 수요일에는 제주도를 중심으로 또 목요일부터는 전국에 한 차례 비가 내려 토요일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최신 기상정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포근한 하루였지만 내일 아침은 다소 쌀쌀하겠습니다. 체온 조절 잘 해주시고요. 옷차림에 신경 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